안녕하세요. 저는 이지연인데 포켓몬스터 메탕을 얻는 법을 가르쳐 주실 건데요. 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어? 여기였구나. 3DS. 좀 느립니다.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메가 루비. 아, 알파사파이어. 아, 정신없네요. 네, 배치 8개, 도감 158. 메탕을 얻으려면 일단 이키시티에 가야 됩니다. 이키시티 포켓몬으로. 네, 다 전설 포켓몬. 또 가면 또 있습니다. 엄청나기로 이키시티. 이키시티로 가보시죠. 아마 이키시티도 수도 있는데, 아, 이키시티 맞습니다. 네. 거기서, 성우의 집을 가야 됩니다. 성우. 나성우 집. 자전거를 타겠습니다. 이키시티 맞은데? 아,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이키시티. 네, 죄송합니다. 이키시티로 가서. 아, 여기 아닌데. 성훈의 집에 가야겠다. 성우. 아, 잠시만요. 이 옆에 꼬마애한테 뭘 받아야 수도, 받아요, 뭐.
이거 잘 안 보이시죠? 아, 처리네요, 조금. 네, 왕의 징표석을 봤습니다. 나성우의 집이 여기입니다. 이렇게 편지글, 그리고 여기 메탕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포켓몬 한 명만 바뀌어야 돼요, 한 명. 딱. 그 진화시키면은, 그 누구였더라? 아, 그 메타크로스. 이렇게 가시고, 포켓몬 센터에 와서, 맡긴다라 저는 볼트로스로 맡겨주겠습니다. 나가시고 쭉 다시 나성훈의 집에 가세요. 근데 편지글 있잖아요. 그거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들어가고 이게 편지글입니다. 이거 뭐 뭐라 이 메탕을 좋아하는 건데 준대요 뭐. 저는 똑바로 받겠습니다. 메탕 가지겠습니다. 예 하면은 메탕을 짓는 포켓몬 추가했다. 아니, 저는 한번 치겠습니다. 닉네임. 이제 포켓몬 한번 볼까요? 네, 메탕 1이네요. 능력 보기. 오, 돌진이 위력이 얼마나 될까요? 별로 안 되네요. 네, 키우면 좋습니다. 네, 메탕 얻는 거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재훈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왜 안 꺼져?